안녕하세요. 네오집스 에릭입니다. LA 지역은 지금 굉장히 큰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바로 팰리세이드 그리고 Eaton Canyon에서 발생한 대규모 산불입니다. 악마의 바람이라고 일컬어지죠. 네, 바로 산타애나 바람이 너무 강풍이 너무 불다 보니까 이번에 산불이 이 천사의 도시 LA를 정말 뒤덮은 이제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LA 산불로 인해서 큰 피해를 보신 또 피해를 받고 계신 많은 여러분들이 빨리 평안을 찾으시고 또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미국에서는 산불이 좀 흔하다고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매년 되면은 어디선가 이제 산불은 일어나는데 정말 이번 산불은 규모와 피해가 정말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저희 얼바인에서도 약 한 4년 전에 산불이 일어났습니다. 저도 짐을 싸서 대피를 했어요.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요. 네, 내보냅니다. 딱 맵에 뜹니다. 자, 이 지역은 지금 주의할 지역, 이 지역은 대피를 해야 할 지역. 그럼 대피를 할 지역에 속해 있으면은 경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다 집집마다 문을 두드리면서 다닙니다. 네, 나가세요, 나가세요. 그리고 제가 한번 갔었어요. 왜냐면은 미처 챙겨오지 못한 것들이 있어가지고 집에 가서 좀 챙겨오면 어떨까. 근데 그걸 다 막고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혹시라도 집에 있었을 때 화재가 나게 되면은 목숨이 위태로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다 통제를 하는데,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거는 이 산불의 심각성 뿐만이 아니라 이 피해자 분들을 노리는 악용 사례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기사를 보다 보니까 제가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피해를 좀 예방할 수 있는 팁을 좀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고 싶고요. 그리고 또 정부에서도 이제 도와주는 내용들이 계속 모일 텐데 댓글로서 저희도 계속 업로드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댓글들을 보시면서 아, 이렇게 구제를 받을 수 있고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이런 것을 좀 여기에서 다 보실 수 있게끔 드리고 싶은 이유가 정말 큽니다. 자, 우선은 산불 현황 및 피해 규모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이번 산불은 1월 7일에 시작돼서 현재까지 약 4만 에이커 이상의 건물이 파괴되었고 최소 25명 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현재 산불은 크게 네 곳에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 교민들이 많이 거주하시는 LA를 중심으로 도시를 둘러싸고 확산이 되고 있는데요. 남서풍 영향으로 불길이 또 도시 지역으로 번지면서 오렌지 카운티까지 재와 먼지가 날리는 상황입니다. 다행히 기상 여건이 나아지는 상황에 캘리포니아 산림소방국과 LA 카운티 당국이 진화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진압률은 Palisade 산불은 약 22%, Eaton Canyon 산불은 55%입니다. 참 수고를 해주시는 소방국, 그리고 LA 카운티 당국, 또 오렌지 카운티에서 또 도움 주시고 계신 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산불 피해를 악용한 사례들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산불로 피해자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는 사이에 이를 악용한 사기와 범죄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 중 대표적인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빈집털이 사건이에요. 아까 대피를 하면은 다 내보낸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산불로 인해서 주민들이 긴급 대피했는데 이 틈을 통해서 빈집을 노리는 범죄라니 참 너무 슬퍼요. Eaton Canyon 산불 영향권 지역에서 25명, 그리고 Palisade 산불 영향권 지역에서 4명이 약탈 혐의로 체포가 됐습니다. 자, 이 지역은 대피를 해야 되니까 내가 이 지역 가면은 지금 사람들이 없겠지? 어떻게 좀 이런 생각을 하는지 참 안타깝네요. 특히 Palisade 산불 지역에서는 소방관처럼 방화 재킷과 헬멧을 착용해서 집을 털던 남성이 적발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일부 범죄자는 화재 대피 구역을 추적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해서 범죄를 계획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기술이 참 이런 식으로 악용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충격이고요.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에서는 약탈 행위가 급증하면서 경찰과 보안 인력이 강화됐습니다. 또한 피해 지역에는 약탈을 방지하기 위해 오후 6시부터 오전 6시까지 야간 통행 금지령이 내려졌고요. 현재까지 약탈 및 통행 금지 위반으로 체포된 사람은 약 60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이런 일 정말 정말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모금 사기입니다. 저희 지인분들 중에서도 이제 피해 입으신 분들이 있어서 고펀드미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모금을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산불 피해자를 대상으로 모금을 한다라고 하고 또 가짜 자선단체들이 이메일, SNS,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무작위로 기부를 요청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사기범들은 발신자 정보를 조작해서 실제 기부단체인 것처럼 속이고 계좌 이체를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연방재난관리청 FEMA 직원들을 사칭해 모금을 유도하거나 유명인의 AI 딥페이크 영상을 이용해서 신뢰를 얻으려는 사례들도 있었습니다. 또한 산불 복구를 빙자한 가짜 구인 공고를 통해서 지원자의 개인정보를 탈취하거나 대피 현장에서 공무원인 척 긴급 서비스 비용을 요구한 경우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피해자들에게 압박감을 주어서 급하게 결정을 내리도록 유도해서 결제를 기프트카드나 암호화폐 형태로 요구를 합니다. 하지만 LAPD는 합법적인 기관은 절대로 이러한 방식으로 결제를 요구하지 않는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이러한 사기 문자, 몇 개를 받았습니다. 절대 답장을 하거나 링크를 클릭해서는 안 되고요. 참 이런 게 빈번해지면은 진짜 필요하신 분들한테 제대로 전달이 안 될 텐데 이런 건 정말 좀 없어졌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 월세 폭리입니다. 참 이 이재민들을 대상으로 한 월세 폭리인데 산불로 인해서 집을 잃어버리신 분들, 또 대피해야 되시는 분들은 근처 호텔, 에어비앤비 혹은 이제 급히 이제 또 새 집을 찾아야 되는 상황인데 이를 이용해서 숙박시설이나 의료용품에 폭리를 취하는 사례가 적발되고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법은 비상상태 시 상품 및 서비스 가격을 10% 이상 인상하는 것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집주인들은 산불 피해 이후 임대료를 최대 124%까지 인상하며 법을 위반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산타모니카의 침실 5개짜리 주택은 월세가 12,500달러에서 28,000달러로 인상이 되었고요. 웨스트 LA 지역도 월세가 단기간에 15에서 20% 이상 급등했습니다. 피해자분들은 정말 패닉 상태에서 집을 구하려다 보니까 이 바가지나 사기를 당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고요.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산불로 인해서 비상사태를 선포하면서 이 가격 폭리를 금지하는 법안을 발동했지만 주택 수요는 여전히 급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는 좀 반대 이야기 좀 말씀드릴게요. 이 이재민 분들을 위한 노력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정말 이 불을 끄는데 주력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는 이재민 분들을 돕기 위한 손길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LA 산불 피해자분들을 돕기 위한 정부와 민간의 지원이 이어지고 있는데, 백악관 브리핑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은 산불 진화까지 기다릴 수 없다, 피해자들의 상황이 너무 급박하다라고 이제 언급하면서 연방재난관리청에 등록된 피해자들에게 인당 현금으로 $770를 긴급 지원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770 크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부족한 금액이지만 지금 어떻게 해서든 빨리빨리 지원을 하겠다라는 내용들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요. 현재까지 약 6천여 분의 피해자분들이 이 지원 프로그램에 등록됐으며 약 510만 달러가 집행이 됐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산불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계신다면은 DisasterAssistance.gov에 접속해서 계정을 만드시고 지원금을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도움을 주고 계신 분들은 내셔널 자원봉사기구 사이트 통해서 기부하실 수 있고요. 참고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는 현재 기부 물품 처리 용량이 초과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물품으로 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현금 기부가 지금은 가장 효과적이니까 현금 기부로 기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피해 예방을 위한 팁들, 아까 이제 사기 관련된 것, 또 약탈 관련된 것들도 많이 나왔는데 너무 좋은 조건은 의심하세요. 너무 좋은 조건을 제시하는 공고, 기회, 이런 것들은 좀 경계를 하시고요. 무료 복구 지원이라는 명목으로 민감한 정보를 요구하거나 금전적인 요청을 받는다, 즉시 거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링크 클릭 조심하세요. 문자 메시지나 이메일로 발송된 링크를 절대 클릭하지 마시고요. 이는 악성 코드나 피싱 사이트로 연결된 가능성이 높으니 발신자가 신뢰할 수 있는 곳인지 꼭 확인하시고 구글링 해보시면은 또 웬만한 것들은 아, 이건 scam이다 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피하시면 되고요. 의심스러운 행위는 좀 신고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다른 분들이 피해를 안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의심스러운 행동을 발견하셨다 그러면은 즉시 LAPD 같은 곳에 신고를 하셔가지고 이 빠른 신고가 피해를 줄이고 다른 분들이 같은 피해를 입지 않도록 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오늘은 LA 산불로 인해서 발생한 악용 사례들, 그리고 피해자분들을 돕기 위한 노력들, 그리고 피해 예방을 위한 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 영상이 나가고 나서도 좋은 소식들이 계속 되기를 바라면서요. 그런 지원 프로그램, 또 좋은 소식들이 있을 때는 저희도 댓글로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겠습니다. 부디 LA 산불의 피해를 입으신 이재민분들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또 산불을 끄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소방대원 여러분들, 또 치안을 위해서 노력해주시는 LAPD 분들, 그리고 공무원분들 항상 감사드리고 빨리 지나가서 예전처럼 아름다운 LA의 모습으로 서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